자, 다음은 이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관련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판단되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quartz에 패턴이 되어 있는 형태, 그 패턴 아마 은색으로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 패턴은 크롬이고요. 그 다음에 투과되는 그 영역은 퀄츠 영역이 되겠습니다. 투명 퀄츠 기판에다가 크롬을 증착을 해서 뭐 patterning을 하는 건데요. 이때 고려해야 할 상황은 CT라고 해서 Thermal Expansion Coefficient 하는데요. 혹은 뭐 Coefficient of Thermal Expansion이라 합니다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열로 인해서 팽창되고 다시 열이 빠지면 수축될 거잖아요. 그때 이 얼만큼 팽창되고 얼만큼 줄어드는지 이 값이 퀄츠랑 그 다음에 크롬 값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예. 혹은 그렇게 비슷한 걸 써야 됩니다. 왜냐면 마스크가 있고 빛을 쬐잖아요. 계속 처음에는 상관없는데 계속 빛을 공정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빛을 쬐는다는 말은 결국 거기는 열이 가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치 않게 마스크라든지 그 마스크 전체가 빛을 받겠죠. 그러면 얘들이 팽창을 했다가 혹은 빛이 사라지는 순간에는 또 수축되고 계속 눈에는 보이지 않겠지만은 조금씩 계속 움직일 겁니다. 그때 만약에 이 퀄츠에 bending되는 크기랑 크롬이랑 서로 이 bending 됐다가 수축했다가 휘었다가 수축했다가 이게 같아야지 서로가 이렇게 스트레스가 없을 건데, 만약에 팽창되는 놈은 많이 되고 그 다음에 따라온 놈이 그걸 못 따라간다면 요 사이는 스트레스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거기는 crack이라든지 그런 걸로 우리가 결과물을 원치 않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Coefficient of Thermal Expansion 값이 최대한 비슷한 값으로 하는 게 이 마스크의 lifetime을 늘리는 것으로 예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하면 자주 얘기되는 게 이제 pellicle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알고 있는 pellicle을 써야 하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photo를 한다는 거는 결국 이 마스크에 있는 정보를 실리콘에다가 입력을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원치 않게 마스크에 어떤 예를 들어서 particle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 particle의 정보도 매나 이 실리콘 위에 입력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pellicle이 있다면, 그러면 이 pellicle 위에 패턴, 그러니까 particle이 있다면, 그러면 얘는 이렇게 퍼져서 내려오더라도 이 정보는 이렇게 타고 내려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입력이 될 건데, 근데 이 정보는 내려오더라도 그 값이 파장이 퍼져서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마치 particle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값은 제대로 웨이퍼 위에 입력이 안 됩니다. 없는 것처럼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pellicle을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는 또 우리가 align key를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요 그림 같은 경우는 1번 마스크가 요 십자가 안쪽을 뭐 patterning 한 거고요. 뭐 예를 들면 PR이라고 합시다. 2번 마스크는 요겁니다. 안에는 비어 있고요. 밖에는 뭔가가 덮여져 있는 형태. 이 마스크에 있는 이 십자가 align key를 요 안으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그 마스크가 있으면 뭐 각 엣지 혹은 그 샷의 엣지 쪽을 제대로 align을 맞춘 다음에 놓고, 뭐 예를 들면 학교라면 놓고, 그 다음에 이 그 웨이퍼의 각 엣지를 봤을 때 문제가 없다 하면 이 웨이퍼를 contact을 해서 expose를 때려서 마스크 pattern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마스크의 이런 회로적인 정보도 중요하지만은 align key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보통 마스크 학교에서 만약에 소자 만들 때 보면 작게는 4장, 많게는 뭐 한 10장 넘게도 막 쓰거든요. 그러면 항상 같은 위치에 마스크와 웨이퍼가 존재해야 하기 때문에 align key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align 하는 것이 중요하고 align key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밑에 같은 경우는 1번 마스크가 이런 식으로 있고 2번이 그 위에 이렇게 와서 요 엣지와 요 엣지가 맞붙는 이런 패턴도 옛날에는 사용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해서 마스크 관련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Photo 교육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